여기에 오늘의 가본 뉴 포켓몬 스냅 기념 이벤트 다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마지막이라네요. 첫 번째 하이퍼볼 열 개, 그리고 두 번째 스콜피. 자, 한번 그레이트. 하나, 둘, 셋 잡았네요. 자, 과연 캐치값은? 아, 별 두 개 지우고. 자, 다음은 별의 모래 천 개, 그리고 팔천 엑스피랑 진주몽이 나왔네요. 자, 얘는 파인 주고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슈퍼볼로. <clears throat> 나이스. 하나, 둘, 셋. 잡았어요. 과연 캐치값은? 오! 구십사 퍼센트. 오. 얘는 남기도록 하고. 자, 이렇게 이제 다 끝났습니다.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안녕!